오늘은 잠언 십사 장 일 절에서 십구 절을 묵상합니다. 지혜로운 여인은 자기 집을 세웁니다. 반대로 미련한 여인은 자기 손으로 그것을 허물어 버립니다. 잠언 십일 장 이십이 절에서도 말합니다. 아름다운 여인이 삼가지 아니하는 것은 마치 돼지 코의 금고리 같으니라. 성경에서 현숙한 여인 중에 룻이 있습니다. 이방 여인이었던 룻은 비록 젊은 나이에 과부가 되었지만 젊은 남자들을 따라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시어머니가 믿는 하나님을 믿고 영적 축복을 붙들었습니다. 룻은 나중에 보아스의 아내가 되므로 다윗 왕과 예수 그리스도의 육적 조상이 되는 영예를 얻게 되었습니다. 참다운 지혜는 본능을 따라 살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입니다. 십이 절입니다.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사람이 보기에 바른 것이란 사람이 세운 기준, 기호, 욕심에 기초한 가치관을 말합니다. 그 길은 반드시 망합니다. 오직 선과 악, 참과 거짓의 기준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바른 길로 가야 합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가리켜 내가 곧 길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를 따라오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가신 길은 고난의 길, 슬픔과 희생의 길입니다. 그러나 결국 그 길의 결말은 영생입니다. 어떤 곳과 비교할 수 없는 최고의 기쁨을 줍니다. 당장에는 암담하게 보일지라도 그리스도를 따라 걷는 자가 복된 자입니다. 악을 떠나고 자기 힘을 믿지 않으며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지혜로운 자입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여호와 하나님만을 경외함으로 슬기로운 성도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따르는 자의 결말이 얼마나 복된 것인지 오늘 나의 삶을 통해 드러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